안녕하세요. 텐베거티비입니다. 금일은 시월 십칠일 장 마감 시황과 장중에 있었던 특징주, 그리고 내일 지켜볼 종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금일 시장은 코스피, 코스닥 반등하는 흐름으로 어, 장을 마감을 하였습니다. 일단 코스피는 일 퍼센트에 가까운 상승률을 좀 보여줬고, 코스닥은 일 점 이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는데, 어쨌든 오늘 외국인들이 코스피 쪽에서는 좀, 어, 순매수세가 좀 유입이 되면서, 어, 좀 괜찮게 마감을 했는데, 어, 이따가도 한번 살펴보겠지만 반도체 쪽으로, 어, 좀 많이 유입이 된 것으로는 좀 보여집니다. 뭐 삼성전자라든지 이제 하이닉스 같은 쪽으로 많이 좀 유입이 됐는데, 일단은 지금 한번, 어, 종목별로 좀 살펴보시면, 삼성전자 같은 경우 오늘 육, 칠만 전자를 목전에 앞두고, 어, 윗꼬리를 살짝 달기는 했는데 육만 구천 원, 어, 삼 퍼센트대, 예, 강력한 상승 흐름을 좀 보여주면서, 어, 좀 마감을 했습니다. 이 와중에 일단은 외국인들은 사백칠십만 주, 어, 오늘, 어, 뭐 한 달 누적으로 보면은 좀 매도가 많았지만 어쨌든 오늘 같은 날 삼성전자를 끌어올리는데, 예, 일조를 했고요. 하이닉스 같은 경우가 오늘 고점을 뚫었죠. 어, 제가 하이닉스 항상 말씀드렸는데 십이만 오천 원과 십일만 원 요 박스권을 돌파하는, 에, 그 횡보하는 구간에서 돌파 시점을 잘 보자 라고 좀 말씀을 드렸는데, 오늘 같은 경우 시원하게 뚫지는 못했습니다. 아무래도 이게 좀 대형주다 보니까 사 퍼센트대 상승으로, 어, 종가상, 어, 뭐 십삼만 원을 맞춰주면서 마무리를 했고요. 거래량도 이제 어제보다 이백 퍼센트, 어, 어제 삼백만 주, 오늘 육백만 주 나오면서 굉장히 좀 긍정적인, 어, 흐름으로 마감을 했습니다. 수급 또한 이제 외국인들이, 어, 오늘 같은 경우 이제 백만 주 이상 상, 그 매수세를 좀 보여주면서, 어, 삼성전자와 마찬가지로 강력하게 좀 지수를 견인했다라고 좀 볼 수 있고요. 에스케이 같은 경우가 이제 그 엔비디아에서 이제 선수금을 이제 받았다는 또 얘기도 나왔어요. 어, HBM 선점 경쟁이 굉장히 좀 치열해지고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에이치비엠이 좀 반도체 쪽에서 요즘에 굉장히 좀 핫한, 어, 그 테마라고 해야 되나요? 예, 이슈가 되고 있는데, 어쨌든 그 긍정적인 흐름으로, 어, 이어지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 이제 마-, 마이너스 하락을 좀 기록은 했지만, 어쨌든 이차전지 쪽에서 이제 반도체 쪽으로 좀 수급 이동을 하는 게, 예, 좀 나타나고 있죠. 차트상으로나 수급적으로나 이런 종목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오늘 제가 여기다 특징주라고 좀 적어 놓은 게 있는데, 어쨌든 오늘 아침부터 좀 강한 흐름을 좀 보여줬던 이제 리튬 관련주들, 그 다음에 리튬 원자재 가격이 좀 반등을 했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, 어, 기존에 굉장히 좀 하락이, 어, 좀 많았던 종목들 위주로 상한가를 오늘 좀 기록을 했죠.
보시면은 이제 뭐 이브이 첨단 소재라든지, 어, 얘네 같은 경우가 작년 사월 달에 대부분 한 육 개월 전에 고점을 다 찍었어요. 어, 이때 고점을 찍고 거의 육 개월 동안 바닥을 기었을 겁니다. 차트들이 다 비슷해요. 어, 이브이 첨단 소재, 그리고 뭐 하이드로리튬, 그죠? 그 다음에 뭐 리튬포어스, 그 다음에 다이나믹 디자인, 그 다음에 뭐 미래나노텍까지 또 어쨌든 리튬 관련해서 어, 원자재 가격이 반등했다라는 소식이 들려오면서 그동안에 조금 많이 짓눌렸던 주가가 뭐 일부 회복이라고 해야겠죠. 어, 오늘 뭐 상한가 친 거 가지고는 사실 뭐 빠진 거에 비하면 어, 육만 원에서 지금 거의 한 만 원 초반, 중반, 초반대까지 빠졌었는데 오늘 뭐 삼십 퍼센트 오른 거 가지고는 간에 기별도 안 가겠지만 어쨌든 긍정적인 흐름을 어, 좀 보여줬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, 두 번째로는 이제 초전도체 관련주들이 어쨌든 뭐 여기저기 좀 엮이면서 이제 뭐 모비스를 대장으로 어, 뭐 서남이라든지 덕성, 뭐 파워로직스, 그다음에 원익피앤이, 그리고 신성델타테크까지 좀 급등세를 보여주는 모습이었습니다. 이제 모비스 같은 경우가 굉장히 좀 오늘 강하긴 했어요. 아침부터. 네, 분봉을 좀 보시면 이게 지금 삼 분봉이죠. 삼 분봉인데 열 시 이십 분에 문을 닫아버리고, 예, 한 번도, 어, 한 번, 두 번 정도, 어, 풀려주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굉장히 강한, 어, 모습으로 상한가를 들어갔다. 그리고 모비스 같은 경우는 앞전에도 보시면은, 예, 상한가 이렇게 갈 때 한 두 번, 세 번씩은 꽤, 예, 날려주는, 어, 종목이기는 합니다. 끼가 있는 종목이라고 볼 수 있겠죠. 어, 종목들마다 끼가 좀 있는데, 그래서 모비스를 필두로, 어, 초전도체주들이 오늘 좀 굉장히 강한 흐름을 좀 보여줬고요. 그리고 교육 쪽에서는 뭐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 이제 법적 근거가 마련됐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이제 국무회의를 통과했다. 아, 기사가 나와서 조금 반짝하긴 했는데 사실 이런 것들은 강한 흐름은 아니에요. 예전부터 좀 보면은 NE능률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요. 그러니까 뭐 이슈가 있을 때 이렇게 한 번씩 움직이기는 하는데, 예, 뭐 굉장히 파워풀하게 움직이는 테마는 아니긴 합니다. 교육 쪽이. 그래서 NE능률, 그 다음에 뭐 유비온, 그 다음에 뭐 비상교육, 뭐 이런 종목들, 비상교육도 오늘 윗꼬리를 좀 많이 달았죠. 아, 이렇게 좀 윗꼬리를 다는 습성이 있는 종목들이다 보니까 요런 것들은 이제 트레이딩 관점으로 어, 짧게 짧게 예, 먹고 튀는 어, 그런 습관도 좀 들이긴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비상교육까지 해서 오늘 특징주들이 어, 이렇게 좀 나왔고, 어, 그리고 이제 전쟁 관련해서는 계속 얘기가 좀 나오고는 있어요. 뭐 미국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어쨌든 좀 중재를 하려고 하는 모습도 보이고, 그거에 맞춰서 이제 전쟁 관련주들도 굉장히 급등락이 좀 심한 모습을 좀 보여주는데, 사실 이게 어떤 결론이 날지, 뭐 이스라엘 쪽에서는 굉장히 긴 싸움이 될 거다 라는 얘기가 조금씩 세게 나오고 있고, 어제는 뭐 휴전 얘기가 좀 나오면서 그게 아니긴 했지만, 에, 뭐 외신 보도가 나오면서 뭐 주가가 굉장히, 예, 급반등이 나오기도 하고 뭐 이런 좀 이슈들이 좀 있기 때문에 요즘에는 좀 조심해서, 어, 그 이슈에 맞춰서 매매를 좀 하셔야 될 것 같다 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전쟁 관련주들도 뭐 이슈 있을 때마다 한 번씩 좀 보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그 정치 테마주로는 뭐 이재명 관련주, 뭐 동신건설이나 이게 지금 구속이 되네 만에 또, 어, 뭐 이런 얘기들이 또 있잖아요. 그래서 이런 거에 맞춰서 동신건설이나 뭐 에이텍 이런 종목들을 조금, 어, 관심 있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아직 뭐 대선 테마, 정치 테마는 이제 내년에 총선이 있다고는 하지만 좀 한 삼 년 넘게 남았죠. 어, 대선까지는. 그래서 이런, 이런저런 이슈들 굉장히 풍파를 많이 맞을 겁니다. 예, 그런 것들을 좀 견뎌낼 수 있으실 분들만 조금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내일, 어, 관심 있게 지켜볼 종목으로 좀 넘어가려고는 하는데, 그 전에 어쨌든 뭐 저희가 이제 무료, 어, 정보방, 오픈 채팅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뭐 특별한 건 아니고요. 이제 들어오셔서 좋은 정보 얻어 가시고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되라고 하는 거고요. 그다음에 이 영상 데-, 고정 댓글에다가 링크를 달아 놓을 거예요. 그래서 그거 카카오 오픈 채팅방이니까 클릭하고 입장만 해주시면 되고, 관심 있으신 분들은, 그리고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내일 관심 있게 좀 지켜볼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항상 말하지만 이제 탑쓰리가 이제 테마성 종목보다는 아무래도 조금 이게 테마성은 제가 뭐, 뭐 제가 리딩이나 이런 걸 해드리는 게 아니니까 이제 관심 종목만 뽑아 드리는데, 어, 넣고 좋, 좋다, 어, 관심이 생긴다라고 하시면은 매매를 좀 해보시면 되는 거예요. 어, 무조건 사시는 게 아니라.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잉글우드랩이라고 설명을 드립니다.
지금 신고가를 찍고, 찍어가고 있습니다. 이제 아마 이 오월 달에, 예, 얘네들이 이제 중국발 이슈가 아마 있었을 거예요. 그리고는 만 육천 원을 강력하게 거래량과 함께 돌파한 이후에, 어, 주가는 굉장히 좀 우상향을 그려가면서 고점을 계속 뚫고 있습니다. 사실 지금 주봉이나 월봉을 보시면은 이제 상장했을 때의 가격을 이제, 예, 넘어서려고 하고 있는 그림인데, 어, 이거는 벌써 뭐 상장 이천십육 년도 거의 칠 년이 된 거기 때문에 이때 있었던 매물들은, 어, 거의 뭐 없다라고 보고, 이 바닥권에서 물량들을 이렇게 이렇게 올라갈 때, 예, 거래량들이 실어주면서 이때 있었던 매물들은 다 소화를, 어, 했다라고 보는 게 맞을 거예요. 그리고 바닥은 사천 원권에서 이제 그 월봉인데도 쌍바닥을 이쁘게 다졌다. 그리고 바닥권 대량 거래와 함께 대량 거래와 함께 추세를 돌리는 장대 양봉이 하나 나오고, 그 이후로 이제 오 개월, 육 개월 동안, 어, 꾸준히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한다라면은 제가 봤을 땐 거의 신고가라고 보는 게 맞을 거고요. 그리고 수급을 보시면은 이 높은 곳에서도 기관 투자자들은 영원히 아직까지는 계속 꾸준히 매집을 합니다. 예, 뭐 하루 요날 빼고 뭐 한 천칠백 주, 이천 주 빼고는 꾸준하게 거의 한 칠십만 주 이상, 어, 매매를 하고, 사모펀드랑 특히 투신이, 어, 좀, 음, 매매를 좀 끌어가고 있는데, 어, 최근 들어서는 연기금까지 좀 힘을 보태고 있는 상황이에요. 제가 좋아하는 종목이 투신과 연기금이 사는 종목입니다. 투신과 연기금이 이제, 에, 매매를 하는 종목인데, 어쨌든 잉글우드랩은 수급적으로도 그렇고 차트적으로도 그렇고 굉장히 좋은, 어, 흐름으로 이어갈 수 있다. 근데 다만 뭐 거래량이 많은 종목은 아니에요. 사실 거래 대금도 그렇고 거래 대금도 뭐 백억 이하죠 거의. 예, 뭐 오십억 정도고, 거래량도 뭐 한 사십만 주, 그다음에 뭐 많아봐야 뭐 한 칠십만 주, 음, 백억을 살짝 넘기는 종목이기는 하는데, 어, 일단은 추세적으로도 그렇고 어쨌든 이 돌파 갭을, 어, 이 상승 갭을 메우지 않는 한도 내에서 주가가 우상향하고 있는 그림 굉장히, 어, 훌륭해 보인다. 그래서 저는 뭐 만 삼천 원까지는 열려 있다고 봐요. 조정이 나올 수 있어요. 물론 오일선 깨지고 이게 뭐 급등 종목은 아니기 때문에 오일선 이탈하고 이십일선 이렇게 올라올 때까지, 어, 가격 조정을 좀 보인다라고 한다면, 제가 봤을 때는 뭐 거래량만 이렇게 조정 보일 때 터지지 않으면, 예, 악재가 안 나오고, 어, 자연스러운 조정이 나오게 된다면은, 어, 저점 매수, 분할 매수로 눌림목 매수를 좀 해볼 수 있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
그래서 첫 번째 잉글우드랩을 추천드렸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제룡전기입니다. 제룡전기. 제룡전기인데 얘 같은 경우도 우상향이에요. 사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지금 같은 뭐 시장 상황에서 이렇게 우상향하고 있는 종목들 찾아내기도 쉽지 않습니다. 예, 저점과 저점이 높아지고 이평선들 다 우상향으로 정배열되어 가면서 사실 구월 달에는 시장이 힘들었기 때문에 기간 조정, 가격 조정을 좀 보였는데 시월 달 들어서 다들 회복하는 모습은 굉장히 긍정적이에요. 그죠? 예, 구월 달은 시장 자체가 뭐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예, 굉장히 안 좋았어요. 근데도 뭐 거래량 터지지 않고 어, 조정을 보이다가 이만 이천오백 원 저점을 확인하고 어, 재차 어, 이제 이만 팔천 원 돌파하러 가는 그림인데, 얘 같은 경우도 역사적인 신고가죠. 주봉상, 월봉상. 예, 이렇게 역사적인 신고가가 한번 랠리가 펼쳐지게 되면, 물론 최근 이제 이 년, 일 년 반 동안 오천 원 가격 대비 거의 다섯 배 이상은 올라왔습니다. 오백 퍼센트 이상은 올라왔는데 사실 요즘엔 텐배거도 굉장히 쉽게 잘 나오죠. 어, 어, 빠른 시일 내에 잘 나오기 때문에 제룡전기 같은 경우도, 어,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, 어, 그 범위는 아직 남아있다. 사실 뭐 오만 원까지, 예, 그 의미 있는 숫자로 오만 원까지도 열어두셔도 될 것 같다. 뭐 길게 보면은. 어. 그리고 실적, 아니, 수급 같은 경우도, 어, 똑같죠. 기관이 굉장히 좋아하는 종목이에요. 최근 들어서의 연기금 수급도 그렇고 투신은 여전히, 어, 순매수세를 좀 보여주고 있고요. 그래서 제룡전기까지, 어, 추천을, 아니, 그 관심 종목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, 자, 마지막 세 번째는 솔루엠입니다. 이거는 제가 한, 한두 번 정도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. 어, 계속 박스권을 만들어서, 어, 이어 진행을 하고 있는데 삼만 이천 원, 이만 팔천 원과 삼만 이천 원, 그죠? 근데 지금 얘 같은 경우도 오늘 이십일선을 돌파하고 삼만 원을 종가상 넘었기 때문에 제가 갖고 온 종목이기는 해요, 사실. 예, 얘가 삼만 이천 원을 가면은 한번 두들겨 맞는, 어, 흐름이기는 하는데, 사실 최근 들어서 이제 거래량들이 찌끔찌끔씩 늘어나고 있습니다. 아, 잘 보일런지는 모르시겠지만 조금 조금씩, 예, 늘어나면서 이제 매물들 잘 소화하고 있고요. 이러한 거래량들, 뭐 삼백만 주, 이백오십만 주 이렇게 터지는 거래량이 한번 나오면서 삼만 이천 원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게 된다면은 그때 추격 매수를 하셔도 늦지는 않아요, 사실은. 예. 솔루엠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는 뭐 박스권 횡보 기간이라고 볼 수 있겠죠. 이만 팔천 원과 삼만 이천 원에서. 얘 같은 경우는 전통적으로, 어, 보시면 저점과 저점 계속 높여가고 있고요. 그죠? 고점도 계속 높여가고 있습니다. 여기서는 이제 뭐 한 삼만 삼천 원, 삼만 사천 원까지는 나오겠죠. 그러면서 상승 횡보, 상승 횡보, 상승 횡보, 이제 상승이 나와야 될 자리에서 지금, 어, 시간을 보내고 있는 흐름이다 보니 제가 봤을 때는 솔루엠도 어, 꾸준하게 관심을 가지시고, 어, 주가가 조금 지지부진하게 재밌게 움직이는 다이나믹한 종목은 아니지만 관심 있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, 어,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고, 어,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요즘 안 그래도 시장 어수선하고 어지러운데, 어, 글로벌적으로도 그렇고 굉장히 뭐 전쟁이다, 유가다, 뭐 이런저런 금리다, 뭐 이런저런 머리 아픈 일들이 많은데 어쨌든 또 시장은 예측도 예측이지만 이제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영역이기 때문에 대응 잘 해 가시면서, 어, 이 무료방도, 어, 좀 들어오시면, 어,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요. 어, 내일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